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최근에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도 다녀오고 관세 협상도 하고, 자, 그 결과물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앞으로의 우리 경제, 우리 사회에 어떤 변화를 주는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더라고요. 자, 일단 보시죠. 한화의 김동관 회장이 미국에 있는 필리 조선소, 자, 이걸 인수를 했죠. 헐값에. 뭐 거의 망하는 회사니까 헐값에 인수해서 7조를 투자해서 여기에서 이제 미국의 해군, 함, 뭐 그런 걸 만들겠다라는 거죠. 자, 미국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미국에. 이 필리 조선소 현대화의 인수 금액의 50배, 7조를 투자한다 라는 거죠. 자, 내용이 이거예요. 자, 미국에 엄청난 투자를 한다. 한화, 현대, 뭐 대한항공 다 투자한다. 자, 또 계속 보시죠. 자, 이번 투자로 연간 한 척 수준의 선박 건조 능력을 20척까지 만든다. 자, 미국의 입장에서는 반갑죠. 그죠? 미국은 지금 배를 못 만들어요. 기술 수준도 떨어지고, 그동안 뭐 조선산업이 뭐 거의 망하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자, 그걸 우리나라가 지금 살려주겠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그나마 협상 카드를 가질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이거하고 반도체. 자, 그래서 갖다 퍼준 거죠. 자, 퍼주면 우리가 그만큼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관세 협상에서 그런데 뭐 별로 보상받은 게 없다. 아, 대체적인 중론이죠, 그게. 자, 그것 때문에 그 이재명 정부의 외교 정책이 뭐 별 득이 없는 것 같다. 뭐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대체로 우리는 엄청나게 퍼줬는데 우리가 받은 게 없다라는 거죠. 뭐 그거는 뭐 아직은 섣부른 결단이고 섣부른 이야기고 좀 더 두고 봐야 되는 거고요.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에 투자할 것들을 이제 미국에 투자해야 되는 상황이 됐다. 그렇지 않을 수가 없는 거야, 지금. 트럼프의 말을 안 들으면 말 그대로 미국에 수출을 할 수가 없어요. 미국에 수출 못하면 말 그대로 뭐 큰 시장을 잃어버리는 거잖아요. 자, 그것의 결과가 뭐냐 한번 생각을 해보면, 결론은 간단해요. 그죠? 뭐 우리 경제의 충격은 있겠지만, 그러나 대기업 입장에서는 냉정하게 보면 나쁠 게 없어요. 안 그래도 지금 뭐 노조도 다루기 힘들고, 이제 인건비도 올라가고, 뭐 그럴 바에는 물류비도 올라가고 하니까 차라리 미국에다 공장을 져놓고 미국에서 팔아먹는 게 낫지 않겠냐. 대기업 입장에서는 그렇게 나쁜 조건이 아니에요. 그죠? 일부러 자꾸 미국으로 뭐 가서 공장을 짓는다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지만, 지금 미국이 원하고 뭐 대기업도 싫지 않고, 자, 근데 가장 피해를 보는 게 누구예요?
우리죠. 우리고, 우리 중에 누구예요? 지방이죠, 지방. 조선소, 뭐 자동차 공장 다 어디에 있어요? 자, 지방에 있잖아요. 그죠? 자, 지방의 소멸이 더욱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다. 자, 요즘 최근에 문제가 되는 게 석유화학과 철강이잖아요. 철강은 뭐 공장의 한 반을 문 닫고 있는 상황이고, 반까지는 아닌 것 같고, 석유화학은 한 50% 정도 구조조정을 해야 되고, 그런 상황에서 지방이 지금 심각한 경제 타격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안 그래도 젊은이들이 다 서울로 올라가는데, 지방 경제는 지금 폭삭 무너지고 있는 거야. 그런데다가 지방에 투자할 여력을 이제 해외, 미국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럼 그런 현실이 우리 앞에 다가왔다. 다가온 게 아니라 현실이 됐다라는 거죠. 자, 이 조선 산업의 많은 부분이 어디에 있어요? 저 남해에 있잖아, 남해. 울산, 뭐, 저기, 그 다음에 뭐 광양, 뭐 부산, 뭐 그런 데 있잖아요. 자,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미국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자동차 공장도 다 어디에 있어요? 다 지방에 있잖아요. 자, 그것도 미국에다 다 짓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와중에 이제 노란봉투법이라는 게 나오는 바람에 더 뭐랄까요? 어떻게 보면 노란봉투법이 나온 시기가 굉장히 안 좋아졌어. 안 그래도 지방의 산업들이 무너지고 지방에 있는 것들이 미국으로 다 넘어가고 뭐 그런 상황에서 노란봉투법이 나오면 뭐 기업을 하고 싶은 사람도 하고 싶지가 않겠죠. 자, 그럼 뒤에서 이야기하고요. 뭐 제가 노란봉투법의 어떤 뭐 문제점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현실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현실이. 자, 미국이 얼마를 풀었냐면 209조 원의 투자 보따리를 풀었다라는 거야. 아, 이건 사실 이제 대기업 입장에서는 우리나라에 투자할 여력이 없죠. 그죠? 미국의 세상이 이렇게 변했다. 아이러니하죠. 지방은 점점 소멸로 가는데 지방에 투자할 여력들을 미국에다 다 쏟아붓고 있다. 그렇지 않기가 어렵다. 그렇지 않기가 어렵다. 우리가 미국의 말을 안 듣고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현대자동차 그룹 등 주요 대기업의 투자 계획과 함께 이런 MOU 체결 계약이 11건이 포함이 됐다. 한미 제조업의 르네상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했다. 한미 제조업의 르네상스가 출발하면서 지방 소멸은 더 가속화됐다. 뭐 그렇게 보셔야 돼요. 그죠? 그 의미가 그 의미예요.
자, 현대자동차도 4년간 미국에 36조 원. 자, 이거 우리나라 투자해야 되는데 이제 미국에 투자한다는 거예요. 현대자동차도 자꾸 커지고 있잖아요, 회사가. 자, 근데 이제 미국에도 공장을 만들겠대. 예. 그리고 그 공장은 로봇 공장으로 이제 신설하겠대. 자, 그렇다는 거죠. 자, 이 노동자들이 잘 설 자리가 점점 없어져요, 로봇 때문에. 자, 대한항공도 미국에 69조를 투자해 항공기와 항공기 엔진을 구매하겠대. 예, 그죠? 자, 이렇게 미국의 투자를 가속화시키고 있다. 자, 삼성중공업도 비거마린 그룹과 미군 해군 지원한 공동 건조 협력에 나선다. 자, 원자력 분야에서도 한국수력 원자력, 두산 에너빌리티 뭐 이런 업체들이 소형 모듈 원자로 설계 운영 협력에 서명했다. 자, 일을 하는 건 좋은데 일자리가 어디에서 생기느냐 이거야. 그죠? 트럼프는 미국에다 일자리를 만들어라. 안 그러면 세금 폭탄을 때리겠다. 자, 이제 이런 소형 원자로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어디에 있어요? 창원에 있잖아요. 그죠? 지방이 무너지고 있다. 자, 심지어는 반도체 공장도 미국에다 지어라 라고 있죠. 아니면 심지어는 지분까지 달라고 그러고 있죠. 자, 그런데다가 이렇게 공장도 이전하지만 이 금융 자본도 해외 금융계좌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제 한국에 투자 안 한다 이거야. 우리 투자자들도 우리 주식을 안 산다 이거야. 사면 맨날 뭐해? 맨날 기업 합병이나 하고 유상증자하고, 그죠? 또 기업 분할하고 맨날 뒤통수 맞고, 그죠? 그러니까 배당도 쬐끔 주고. 자, 그러니까 국내에 투자할 돈들이 해외 금융계좌로 들어가고 있다. 그게 벌써 100조에 육박하고 있다. 자, 우리 주식시장이 이게 재미가 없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 여러 가지 상법 개정을 통해서 배당 확대를 통해서 살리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뭐 계속해서 뭐 뒤통수만 때리니까 지금 뭐 금융주 같은 거는 고점에서 얼마 떨어졌어요. 그죠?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죠. 자, 26일 국세청에 따르면 올해 6,858명이 총 94조 5천억 원 규모로 해외 금융계좌를 신고했다. 작년보다 신고자는 1,091명, 신고 금액은 29조. 작년보다 신고 금액이 29조 6천억이 늘었어요. 그죠? 이제 우리나라에 투자 안 한다는 거죠. 저도 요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굳이 우리 주식을 살 필요가 있나? 미국 주식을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해외 금융계좌 신고액이 2021년에 59조, 2022년에 64조, 2023년에는 186조.
대단하죠. 엄청나게, 그러니까 우리의 유동성이 해외로 다 빠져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죠? 부동산은 너무 올랐고, 우리나라 주식은 살 게 없고, 자, 배당을 많이 주는 미국 주식으로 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다가, 자, 지방의 지금 큰 문제는, 그동안 지방 경제의 버팀목이었던 석유화학과 철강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죠. 자, 중국의 국유 기업이 한국의 연간 생산량의 10% 수준에 해당하는 생산 능력을 가진 석유화학 기지를 또 완공했다고 그래요. 한국의 10%에 되는, 한국 생산량의 10%가 되는 석유화학 기지를 또 완공했대. 공급 과잉에 들어간 거죠. 공급 과잉에. 자, 그리고 중국과 사우디아라비아 등지의 대형 석유화학 단지가 속속 가동할 예정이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원유를 가진 나라니까 훨씬 저렴하게 석유화학 그 제품을 만들 수 있겠죠. 지금 이제 석유화학이 이 구조조정을 시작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하는 구조조정 가지고는 택도 안 돼요. 뭐 LG 석유화학 뭐 구조조정 한다는데 58세 이상 뭐 그래가지고는 택도 안 돼요. 택도 안 되고, 공장 지금 뭐 글쎄요 뭐 30%인지 50%인지 중단하겠다고 하는데 그거 가지고 택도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한 70% 이상 감축을 해야 가능하지 않을까. 이제 수출을 못하니까 이제 국내 생산만 하는 거야. 그죠? 그거 외에는 답이 없다. 이제 기업 간의 합병과 구조조정이 일어나겠죠. 자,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지방 경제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죠? 그 하청업체도 있고, 거기서 뭐 직원들도 이제 뭐 이제 소비를 해야 되는데 주변에 이제 상권도 무너질 거고, 지방 경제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죠? 자, 중국의 해양 석유 그룹 산하 중화이 정유는 SNS를 통해서 중국 저장성 닝보시 다쇄섬의 석유화학 정유 1차 프로젝트가 가동을 시작했다. 자, 석유화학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석유화학 주식은 사면 안 돼요. 자, 이 공장에서 120만 톤의 고분자급 에틸렌과 프로필렌을 생산하는데 한국 생산량의 10% 정도 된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화학단지가 있는 곳에 불황의 그림자가 이제 짙게 깔리겠죠. 자, 그게 여수 국가산업단지, 그죠? 대산 국가산업단지, 울산 산업단지, 자, 이런 곳들에 이제 굉장한 구조조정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석유화학 업체에서 많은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죠? 특별법을 만들어 달라, 메가전환 프로젝트를 실행해 달라, 여러 가지 있어요. 그리고 산업용 전기료를 깎아달라. 근데 이게 전기료만 깎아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것만 깎아줄 수는 없잖아. 그러면 한전이 적자를 보잖아.
이제 선행되는 게 자구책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구조조정을 해야죠. 구조조정을 하고 뭐 전기를 깎아달라, 뭘 달라, 뭐 여러 가지 혜택을 달라, 그렇게 얘기해야 되겠죠. 자, 어쨌든 여수 같은 데는 제조업 중 석유화학 비중이 98%야. 지역 경제에 직격탄을 맞는 거죠. 자, 2022년에 롯데케미칼과 LG화학, 한화솔루션, 금호석유화학 이 네 개사가 기록한 영업이익이 2조 원이었다. 이때 돈을 엄청 벌었죠. 코로나 때. 자, 그러나 23년에 적자로 돌아섰고, 자, 이후 지난해 9천억 원에 가까운 적자를 보고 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화학회사 채권은 만기 한 6개월 앞두고 막 투매가 일어나고 있다고 그래요. 그죠? 막 파는 거죠. 막 그냥 던지는 거예요. 헐값에. 언제 어떻게 디폴트 선언할지 모르니까. 그죠? 지금 요번에도 하나하고 DLENC인가요? DLENC? 예, 뭐 거기서 이제 여수산업단지에서 뭐 증자를 하느냐 마느냐 그 문제 때문에 말이 많았잖아요. 그죠? 어느 순간 디폴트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가지고 있던 채권을 막 던지고 있다라는 거야. 자, 여기는 엄청난 구조조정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엄청난 그 지역 경제에 쇼크가 올 수 있어요. 자, 6개월 남기고도 채권을 투매하고 있다. 채권 투매하고 있어요, 지금. 자, 이 채권이, 뭐랄까, 지금 뭐 14.7%의 금리로 장내 채권 시장에서 계약이 체결됐다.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네요. 그죠? 자, 큰 문제가 일어나고 있어요. 자, 그런데다가 이 이제 노란봉투법이 만들어지고 지금 벌써부터 막 하청업체, 원청기업의 하청업체들이 요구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노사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 이 법의 뭐 어떤 장단점을 떠나서 뭐 이게 문제가 뭐냐면 외국 기업들이 들어오려고 그러질 않아요. 있는 기업도 나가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일자리들이 다 없어지겠죠. 그죠? 그런 후유증이 분명히 일어날 거예요. 그리고 국내에 있는 기업들도 아, 이렇게 되면 그냥 외국으로 나가자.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아요. 결국은 이게 이 노동자들이 손해를 보는 거예요. 지나친 이 요구는 일자리가 없어지고 기업들이 해외로 나가고 그리고 기업들이 자꾸 매물로 나오고 그러면서 결국 일자리가 없어지면서 노동자들이 손해를 보고 지역 경제가 무너지는 어떤 가교 역할을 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것 때문에 지금 현 정부에 대해서 지지율이 자꾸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여러 가지 맞물려 가지고. 그러니까 해외에 이제 국내에 투자할 것들을 다 해외에 투자해. 그리고 국내 경기는 굉장히 안 좋아. 그리고 앞으로 수출도 어려워.
그 다음에 노란봉투법 때문에 일자리는 자꾸 없어질 것 같아. 자, 그러니까 중도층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이건 아닌 것 같네. 그렇게 생각하겠죠. 그래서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지금의 여당이 이제 그 지지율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결국? 자, 이런 문제들을 잘 해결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